자, 에인이 의외로 또 잘 풀었어요.
예, 맞습니다. 아직도 뭐 끌려가곤 있지만, 예.
김태구 좀 무리인 것 같은데요.
자, 진강호 속공 미나요?
네, 김태구. 아, 진강호는 이제 좀 약간 센 농구를 좋아하는 선수고요.
아, 네.
네. 났어요, 김효순. 김효순 쏴야죠. 자신있게.
짧고요.
아, 김효순 왜 이렇게 자신감 없을까요? 발만 좀 쏴도 되죠.
김현순도 들어가면 계속 들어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네, 명지대 선출로서 슛 좋은 선수입니다.
아, 쓰리도 날개 많이 올리네요. 역시 엘리트.
네.
이러면 top guard가 고립이 되거든요.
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김태구가 슛이 없다라는 거를 파악을 한 것 같아요. 김태구 슛폼이 이제 무릎을 이용해서 쏘는 게 아니라 억지로 링을 맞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 나오면서, 예. 맞습니다. 자, 다시 엘리트.
네.
슛이 안 들어가고 있긴 해요, 엘리트도.
네, 엘리트가 내용은 좋은, 또 찬스예요. 노수 쏴야 돼요, 근데. 다 죽어요.
그네.
이거 구인회가 쏘는 것보다 본인이 쏘는 게 낫잖아요, 사실.
예, 그렇죠.
자, 이상은 가야 돼요.
아이고.
주민에서 하나 가야 돼요. 바로 세우네요.
아, 김태구. 자, 이상현.
그렇죠. 이상현.
자, 이건 베이스에 찍히겠죠, 아마. 네.
이상현 솔직히 리딩 능력은 조금 떨어져도 특히 슈팅가드 쪽에서 이제 슈팅이라든지 예, 돌파는 진짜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죠. 돌파가 기가 막히죠, 이상현도. 자, 오펜스 파울이 나왔는데, 예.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장세호 선수가 운동을 좀 안 한 느낌이에요. 몸이 좀 많이 무겁습니다, 사실.
네. 평소에 보여줬던 장세호 선수의 플레이는 아직 안 나오고 있고요.
네, 맞아요.
김현수 돌파를.
김현수. 빼야죠. 진광호.
자, 진강호.
진광호. 야, 박수현 공냄새 진짜 잘 맞네요.
어이구, 예.
보니까.
타고났습니다.
네.
가서 1대1 한번 해보나요?
우와, 박수현.
아이고.
이야, 물건입니다. 스텝 보세요.
그냥 부시네요.
네.
여전합니다. 아우.
post up보다는 제가 봤을 때 face-up을 하는 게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4m, 5m 거리에서 왼쪽, 오른쪽도 안 가리고
예. 그렇죠.
저런 선수가 좀 흥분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세게 한번 <laughs> 자, 좀 이런 말 좀 그런데 예, 저런 선수의 특징들이 좀 흥분을 많이 하는 성향들이 있거든요, 사실.
예. 예.
그렇죠. 거의 뭐 첫 슛이죠? 두 번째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슛터치 한번 볼까요? 어우, 괜찮네요.
자, 슛 있습니다. 박수현.
3점은 조금 아쉬운데 미들 레인지 슈팅이라든지 슛터치는 괜찮네요.
아마 3점까지도 좀 자신 있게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 이 라인업에서는 좀 안 쏘는 게 맞죠?
그쵸, 안에서 하는 게 낫죠.
네.
게다가 또 에인이 신장이 작기 때문에, 예, 박수현에겐 놀이터입니다. 자, 스코어 13대 5로 엘리트가 8점 리드한 가운데 에인 타임아웃입니다.
3명을 뺐어. 홍기성, 김준성, 정문부.
뭐.
밥 더 먹었냐? 더 먹지?
아니, 괜찮아요.
남았잖아.
요즘 다이어트 중이에요.
지랄.
붓기 빼는 중이에요, 사실. 한 4일 그렇게 먹으면 붓기 좀 빼줘야 돼.
한 이틀만 저녁 먹지 말아봐봐. 몸 진짜 가벼워져.
네, 그렇게 하죠. 아, 그쵸. 농구가 재밌어요.
내가 그래 좀 뺐잖아.
네?
그렇게가 좀 뺐어. 이제 3주 남았으니까 또 빼서 뛰어야지. 이번에 84, 5kg 되죠. 네? 타임 넘어가죠. 네, 맞아. 13대 5입니다. 안 쓴 거 맞아. 네, 맞아.
자인.
네, A. 이상현.
이상해. 그냥 올라가요?
이상현. 자, 찬스는 아니었는데.
자, 갈만하죠, 이건?
자, 오, 위험해요.
자, 살렸고요. 자, 진강호가
자, 쏴야 돼요.
들어가지 않고요.
이야.
어휴.
박수현이 제가 보니까 그 공 냄새를 진짜 잘 맡네요. 예, 공이 어디 떨어질지 진짜 파악을 잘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예. 타고난 센스죠, 저것도.
네.
엘리트 사실 슛이 안 들어가고 있는데도 이렇게 강성하면,
제가 봤을 때는 홍기성, 김준성 뛸 때 김준성의 옆 파트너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높이는 그렇게 안 높은데 똑같이 되나요? 그죠?
높이도 꽤 높습니다. 그래도 박수현 선수가 한 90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꽤 높나요? 됐고요. 리바운드! 아, 그렇게 되나요?
예.
크네요. 잘 줬고요. 노승우 왜 이런 거 좀 자신있게 왼손 레이업으로 몸 붙여도 되는데 이게 그 수석동에서 하는 농구 안 나오네요.
노승우, 야, 그림이긴 했는데, 예. 예. 한번 틀었어요.
예, 본인의 탄력을 믿고 그냥 올라도 되는데 확실히 그 대회랑 연습 게임이랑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노승우 선수가 아무래도 경험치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상현 하이포 잘 들어갔고요. 야, 잘 쏘셨어요.
어우. 야, 기술 좋았는데.
잘했는데, 야,
자,
잘 나왔어요. 진광호. 진광호 싸워도 되죠?
그냥 올라가요? 야, 진광호가 터뜨려주네요.
아, 진광호.
자, 교체 있어요.
진짜 홍기성 때문에 못 뛴 거지 리딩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상현.
크로스오버.
그렇죠.
이경무 nothing이고요.
아, 메이드가 안 돼요.
운동을 안 한 느낌이에요. 노승우.
자, 진광호가
잘 봤고요. 노승우 지금 부유매.
불리가 꽤 오래 기다렸어요.
노승우 자신이 없어.
그렇죠.
예.
자, 꽤 오래 기다렸어요.
노승우가 지금, 예, 노승우가 지금
예.
자, 임원준 선수가 나오는데,
임원준 선수 선출일 거고요, 아마.
아니 비선출로 들어갈 거예요.
아, 그래요? 아, 해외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예.
해외파라. 예. 근데 동호체전에서 별다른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네.
오른쪽 돌파 기반의 선수고요. 아, 이 선수 유튜버도 활동하고 있는데, 이제 실제로 이제 동호회 농구에 통하느냐, 아니면은 그냥 길거리 농구에서만 통하느냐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김태구. 네. 네, 그렇죠. 자, 진강호가 앞으로 뿌려주진 않고 직접 가서.
겹쳤어요.
예. 진강호 선수 그냥 원투 가기 전에 찔렀으면, 예.
그러니까 너무 만들려고 했어요. 김효순 먼저 줬으면 0-1-2로 끝났는데,
네. 맞습니다.
예. 조금 아쉬웠어요. 이게 좀 만드는 거 좋아하는 카드의 이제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줘도 되는데.
예. 좀 어렵게 완벽하게 가죠.
예. 아, 저는 못 만들기 때문에 미리 주거든요, 그냥. <laughs> 사실.
<laughs> 그렇죠.
예.
뭐 그렇게 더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오늘도 그랬었는데, 그냥. 예.
자, 임원준 2구도 들어갑니다.
아! 자, 5점에서 못 벗어나는 A.
예.
장세호를 빼주고요.
자, 2쿼터 남은 시간 2분, 스코어는 20대 5.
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준영 선수가 들어옵니다.
네.
너무 늦게 들어온 것 같은데. 자, 미들 길어요.
자, 김효순.
김효순.
박수현인데, 어이구.
오유, 박수현. 구윤회, 야.
구윤회.
야, 이게 메이드가 안 돼도 구윤회 박수현 조합 괜찮네요.
네.
굳이 김영현까지 아끼는 여유입니다, 사실.
그렇죠.
네.
1구 들어가고요.
네. 그러니까 임원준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효과잖아요.
구윤회 오늘 자유투 좋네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다르기도 하지만 유효역이 많이 내려왔는데,
그렇죠. 네. 예. 네. 구윤회 자유투 좋아요.
자, 수비는 그래도 3-2고요. 그죠?
예.
이영우, 김태구, 김태구 어려운데,
어우. 김태구 선수가 좀 슛 가져가는 비중이 높은데, 예, 메이드는 조금 아쉬워요.
네, 자신감은 있네요.
어우.
김효순 세웠고요. 진광호가 다시 리딩을 보나요? 김효순, 아우, 잘 쏘는데 안 들어가네요.
어우, 뱉어요. 네.
밀어야 돼요, 안경무. 이야, 또 잘시네요. 와, 진광호 선수가 이렇게 탄력이 좋았나요?
그러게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공을 눌렀는데 몸이랑 같이 눌러 실린더를 같이 보게 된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뭐 불어도 그만 안 불어도 그만으로 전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누르지 않았으면 block이었겠죠.
일단 휘둘렀어요.
예, 예.
눌렀기 때문에 슈팅에 방해됐다. 예, 한 몸으로 보거든요, 사실.
네, 맞습니다. 예. 너무 완벽하게 예측을 해서 그래서 오히려 파울이 된.
네. 네.
자, 외다 안 됐고요. 아직도 5점. 네, 엘리트는 22점. 지금 해법이 안 보이는데.
임원준. 임원준. 자, 아유, 못 들어.
아, 한 타이밍 늦었네요. 예.
야, 박수현 물건입니다. 쏴도 괜찮았을 텐데.
네.
참네요, 오늘 많이. 길어요.
오늘 길다 길어.
드리블 길어요, 지금. 이야.
어이구.
발을 그렇게 빠르진 않는데 탄력이 좋네요.
어이구. 예. 자, 애인 어떡하죠?
14대5. 어우, 얼굴 맞았나봐요. 야, 엘리트 막강합니다. 지금 뭐 애인이 뭐 못한다는 표현하기보다는,
예. 멤버십이 너무 차이가 납니다, 일단.
야, 사실 지금 뛰지도 못하던 김성현이가 애인감 주전이니까요.
그렇죠.
네.
<laughs> 그렇긴 하죠. 자, 김효수.
잘 줬고요.
어이구.
야, 게임이 사실은 터졌어요.
맞습니다.
예, 지금 전력차가 뭐 한 3단계까지도 나는 것 같고요.
예. 이거 아까 방금 전에 최용준 엘리트 감독님이 작전 타임 넘어가냐고 이렇게 물어보셨었는데 그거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안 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아, 예, 예.
아, 근데 이제 방심하시는 분이 아니셔서, 예, 항상 냉철해서 스타일이.
이번에 1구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오히려 엘리트 친구들이 이제 방심하는 거를 되게 방지하는 스타일의 감독님이니까.
그렇죠.
예.
예.
아, 엘리트 넘사벽입니다. 뚜껑이 하니까.
예.
이야, 야, 점수 한번 말씀해 주시죠.
자, 들어갔나요? 자, 스코어 26대 5로 엘리트가 21점 리드한 가운데 전반 종료합니다.